근데 사람도 안 타요. 근데 왜 저렇게 왜 낭비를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한 칸에 한 서너 명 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다니는 건지 한 번도 안 타본 사람들이 많죠, 지금.
대곡에서 출발해 의정부까지 닿는 교외선, 뉴스텔지어 여행을 컨셉으로 올해 1월 재개통했습니다. 당시 국토부는 교외선 재개통이 교통 혁신과 관광 활성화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4개월이 지난 지금 교외선 인근 주민들의 목소리는 달랐습니다.
아주 밤에 마지막 기차가 10시 5분인가? 그거고. 근데 사람도 안 타요. 근데 왜 저렇게 왜 낭비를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네.
근데 이거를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었는데 이거를 다시 개통을 해서 쓸데없이 저렇게 국고 낭비, 세금 낭비 해가면서 다닐 이유가 없다는 거죠.
한 칸에 한 서너 명 타 있는 것 같아요. 노선으로 봐서는 옛날 노선이라 그래.
네.
그렇게 필요한가 싶은 생각은 해요.
기대와는 달리 이용객이 많지 않다는 주민들의 이야기, 교외선 열차에 올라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평일 오후 대곡발 상행열차, 두 객차에 30명 이상의 승객이 타고 있었지만 좌석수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정도 승객 수로 관광 활성화가 가능할까? BTS 뮤직비디오 촬영지로도 유명한 일영역으로 가봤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뭐 물어봐서는 지금 10번 다녀도 뭐 별로 차가 사람 많이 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뭐 다녀도 무의미해요, 사람들이. 그냥 뭐 다니는 건지 한 번도 안 타본 사람들이 많죠, 지금.
주민분들 중에서.
네.
이곳에서 나고 자랐다는 이분, 장흥면 삼상 1리의 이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기에는 지역에서 즐길 컨텐츠가 부족하다고 그는 말합니다.
뭐 좀 근데 이 역사 근처로다가 지금 그냥 그 공사 중이라 뭐 볼거리가 없잖아요.
음.
잘못하면 하다못해 와서 좀 쉬었다 갈 카페도 하나 없고
음.
볼거리가 있어야 오는데 유원지 자체도 지금 옛날보다 많이 죽었어요.
8시 18분 일영역에서 기차에 올라 종착역인 대곡역에 도착했을 때 남아있는 승객은 기자 포함 6명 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주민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근데 옛날에는 이 기관차가 앞뒤로만 다녔는데 지금은 또 한 칸을 더 달고 다녀가지고 더 시끄러워.
음,
기차 다닌다고 펜스 쳐놔가지고 너무 불편한 상황도 많고, 여기 앞에 바로 밭 농사 짓는 사람들도 차 타고 저기 돌아가서 농사를 지어야 되고, 그런 거 개통하기 전에 이 시민들 불편한 상황 없는지 이런 거를 물어봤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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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니는 것까진 좋지만 어느 정도 다녀보다가 적자 운영하면 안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시범하다가. 그러니까는 우리는 바라는 거는 아예 운행 중단을 원하는 거고, 제일 첫 번째가 원하는 거는. 그리고.
그러나 삼상 1위 이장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철도청이나 양주시나 정부에서 여기 지역을 어쨌거나 손님이 오게 했으니 무슨 볼거리를 만들어줘야지.
음,
우리가 그 철도청에서 좀 저걸 해주면은 또 뭐 우리 지역에서라도 유채라도 심어서 또 이제 천일홍 같은 거를 많이 심어서 꽃밭을 만들어서 뭐 사진이라도 와서 좀 찍고 갈 그런.
음, 음. 60년대 많은 이들의 관광수단이었던 교외선, 다시 그 시절의 인기를 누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소음과 교통 불편만을 낳는 골칫거리로 남게 될까요?